완전 맛있는데?
맛있어?
응. 그 백종원 채널 보니까 사람들 댓글이 막 주차난 장난 아니다.
어, 어, 음,
안내도 없이 무작정 막 차량 뺑뺑이 돌린다.
음,
대중교통 이용하려고 해도 기차표가 없다. <laughs> 축제장 안내도 엉망이다.
음, 음.
이 날씨에 돼지 바베큐가 아니라 인간 바베큐를 구경하고 온다.
그러게 우리가 작년에 다녀왔을 때 겪었던 내용들이네 진짜. 진짜 작년 우리 영상 보면은 둘 다 표정 개썩어 있어.
어, 맞아.
어, 나름 푹푹 찌지, 안내 엉망이지, 음식 하나 사려면 기본 한 시간 이상 줄 기다려야 되지.
맞아. 그때 차라리 홍성 바베큐 축제 거기 갔을 때는 근데 진짜 만족스럽긴 했거든.
응, 응, 응,
넓었고 즐길 거리도 엄청 다양했고 우리 영상에도 막 뭐 활쏘기, 막 뭐 망치 때리기, 막 무료로 즐기기 엄청 많았잖아.
응. 그지. 축제라는 게 이제 즐거워야 되는데 작년 예매표는 진짜 솔직히 좀 최악이었거든.
맞아, 맞아.
너무 고생이 많았어. 이번에도 그런 감정을 느끼고 온다면 예산맥주 축제는 앞으로는 이제 패스하는 걸로.
어. 근데 그 예산 말고 솔직히 그 삽교 곱창이나 아니면은 뭐 막 백종원 유튜브들 이런 거 대부분 올라오는 거 보면 막 사람들이 막 찬양하는 글 엄청 올라오잖아. 우리도 직접 가서 경험해본 입장으로는 삽교 곱창거리 막상 갔는데 막 직원들 응대도 그렇고 막 실제로 바퀴벌레 나왔던 것도 그렇고 그 사실 예산시장 그 첫 번째 갔을 때 그때 먼지 문제도 엄청 심했었고 아, 두 번째 때.
음, 음. 아, 첫 번째는 아니고 두 번째. 어,
맞아, 맞아. 개선됐다고 했는데 상위에 막 먼지 쌓여 있었잖아.
맞아, 맞아. 첫 번, 첫 번째 갔을 때는 재료 소진 이슈가 있었고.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갈 때마다 뭔가 이슈가 있었었단 말이야.
어, 그래서 그런지 실제로 사람들이 댓글로 이런 영상이 진짜 필요하다고, 일반, 일반 소비자 입장에 이런 영상이 진짜 필요하다 이런 댓글들도 많았어.
어, 어, 맞아. 맞아.
폭염주의보 그거 해제됐다고 하더니 어, 이제 훨씬 나은데?
응, 응.
평소보다?
사람들이 이쪽에다 주차를 많이 했네.
그러니까 뭐 거기 안내로는 십 분이면 걸어간다고 <laughs> 써 있었는데 이거 십 분 아니야.
어.
절대 못 가.
현 위치.
시, 여기가 시음존이니까 이쪽으로 그냥 쭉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시음존 먼저 일단 들를까?
어, 여기.
<laughs> 어.
어, 짧네.
어, 네네.
어, 팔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이쪽은 비교적 지금 줄이 별로 없네.
그러게. 생각보다 한산해.
응. 저게 그거네.
응? 선알?
아, 터널. 와, 타닥타닥 불소리.
어, 기름 떨어지는 거 봐.
응.
알, 무알콜에다가 레몬이면은 그냥 레몬 주스 같을 것 같은데?
완전 맛있는데?
맛있어?
응. 자리 잡으러 갑시다.
얍.
하지만 부부의 뜻대로 되지 않았으니 아무리 둘러봐도 빈자리가 없다. 더위에 약한 찌꼬는 연신 육수를 뿜어낸다. 그렇게 삼십 분이 넘도록 부부는 자리를 찾아 헤매는 하이에나가 되었다. 작년 예산축제의 악몽이 문득 떠오르는 찌꼬다.
여기저기서 자리 구할 수도 없어 이러면서 지금 우리처럼 이렇게 멍하니 서 있어 다.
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아. 어. 아, 네. 감사합니다.
교환권. 혹시 치즈피자 여기 쓰면 되나요? 아.
아우, 더워. 뒤에 사람 조심.
너무 덥다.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인가?
와,
아따.
와, 이거, 아, 이거 노상에서 먹는 맛 지대로네.
와.
자기야, 일단 짠하자.
짠.
아, 고생했다.
짠. 아, 우리랑 같은 사람.
아, 아, 여기 옆에 자리 잡으셔도 되는데.
아.
<laughs>
인서트 좀 찍을게요.
네. <laughs>
어?
나 피자가 너무 궁금해. 음.
방금 썸네일 각 나왔어. 지나가, 지나가는 아저씨가.
뭐라고요? <laughs> 오히려 조용하니 좋구만.
시끄러운데? 재밌다.
음.
<laughs> 오히려 좋다.
음. 뭔가 신선해.
음, 맛있네?
이게 줄 하나도 없었는데 맛있어.
음, 감자볼 같이?
아.
음, 사람들이 말한 거 뭔지 알 것 같다.
뭐?
이 껍질 되게 딱딱해, 지금. 질겨.
아, 그래? 나 살만 먹어가지고. 그런 거.
음, 저런 거. 되게 질겨. 사람들이 말하는 게 딱 이거였어.
껍질이 에러네.
음, 과자야, 거의 과자 수준.
바삭해.
어!
<laughs> 음식은 별로 안 기다렸어.
그렇게 하는데 먹고 싶은 걸 못 먹었잖아.
아, <laughs> 그건 그래. 닭다리.
축제 시작한 지 두 시간 만에 마감을 한다는 게 솔직히 나는 개인적으로 이해는 되지 않아. 홍성 바베큐 축제는 또 열리면 갈 의향이 있어.
아,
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캠프레이크도.
근데 여기는 다른 유튜버도 말했다시피 특색이 너무 없어. 그냥 먹고 마시고 끝. 공연하긴 하지만.
맞아.
아, 아.
아, 아.
두 개 주세요. 네.
우와, 얼만데?
사, 오천 원.
이게?
어.
천구백 원 진짜 싸다. 와, 진짜 힘들다, 힘들어.
아,
주, 주차가 너무 멀다.
어. 이렇게 머니까 사람들이 주차를 안 해놓지.
어쨌든 결론은 <laughs> 내, 내년에는 안 와야지. 홍성이나 가자. 홍성 열리면.
어, 홍성이나 캠프레이크.
어, 어, 그런 건 가자.
아, 진짜 지옥이야, 지금.
뜨거. 우와, 땀.
아,
또 무거운 것까지 들고 가려니까 되게 힘드네.
어,
종합운동장은 최후의 보루로 주차하세요. 이제 오르막 지옥입니다.
아.
하...
끝!